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세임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다음 곡은 뭐 할까요? 보고 싶은 거! 오케이, 지몬미 또! 몬스터! 또! 쩔어! 오케이! 자, 이 세 개 중에 하나 할게요. 자, 세 개. 첫 번째, 지몬미! 첫 번째, 아, 지몬미. 두 번째가 몬스터! 몬스터. <laughs> 세 번째가 쩔어! 이렇게 할 건데, 아까처럼 호응도로 할게요. 자, 첫 번째로 잔잔하고 아, 아이콘 노래입니다. 아이콘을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가 보고 싶다. 소리 질러! 어, 이거 은근히 크네? 큰일 났네. 자, 두 번째 엑소의 몬스터입니다. 몬스터가 보고 싶다. 소리 질러! 오, 삐까삐까 했어. 자, 세 번째 뭐지? 아, 쩔어, 쩔어. 자, 쩔어가 보고 싶다. 소리 질러! 아이고, 민망해라. <laughs> 다행이다. 자, 그러면은 지몬미랑 뭐 할래요? 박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 지몬미 할까? 몬스터 할까? 네, 박진은 은근히 춤에 대해서 자주 잘 까먹어서 <laughs> 네, 지몬미가 안 돼서 몬스터 가입시다. 몬스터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디오비 몬스터! 아이고, 민망한데 은근히 좋네. 자, 갈까요? 가입시다.
Come in.
You can call me monster. I'm in your heartbeat. 뒤집고 무너뜨리고 삼켜. 그래 너는 좀 탐닉해. 널 망쳐 놓을 거야. 네 맘속에 낙인된 채 죽어도 영원히 살래. You call me monster. 네 맘으로 들어갈게.
전율이와 네 삶을 다 뒤집어 버리는 게 I'm sorry you make me so crazy. You know you do. So I'm untouchable man. 근데 내 중심은 왜 결국에 날 거부 못해. 숨어서 척 보다가 깜짝 놀라지. 내게 난 티노미가 빛난 내 존재의 일부. 날 그대로 받아들여. 너의 두려움 걱정은 접어들여. 네가 견딜만 한 고통을 누려. 더 깊이 빠져들어. 널 만나고 가지고 놀아. 내 속에서 한번 놀아. You can call me monster. In your heart 뒤집고 무너뜨리고 삼켜. 그래 넌 엄청난 널 망쳐놓을 거야. 네 맘속에 각인된 채 죽어도 용서할래. You call me monster. 네 맘으로 들어갈게. Cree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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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eeping. Yeah. Oh, creeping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몬스터 할 때마다 약간 지능이 십씩 떨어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자, 지금 몇 시인가요? 네, 사십삼 분이요? 오케이. 그러면 일단 다음 곡이 마지막 곡 해야겠네요. 저희가 <laughs> 아홉 시 분까지밖에 안 돼가지고. 일단 마지막 곡이긴 한데. 자, 여러분, 세 명이서 한번 공연해봐요. 죽어요. 어, 죽어요. 자, 일단 마지막으로 하고, 여러분들 앵콜 있잖아요. 그죠? 앵콜 있으니까 여러분들 앵콜 많이 외쳐주시면 감사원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곡 뭐 할까요? 저도 아까 호응이 너무 안 좋았어요. 네, 미안해요. 아까 약간 지몸이 정도였으면은 와 했을 텐데, 저로 소리 질러! 그러니까 와 이러는데. <laughs> 자, 마지막 히어로. 자, 몬스타엑스의 히어로 또. 오케이, 쩔어 쩔어 또 또 덤 덤앤더머 되니? 되니? 안 된대. 덤앤더머 안 된대. 조용히 해. <laughs> 자, 그러면은 히어로랑 쩔어 중에 하나를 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걸 소리 질러 주시면 돼요. 자, 몬스타엑스의 히어로가 보고 싶다. 소리 질러! 쩔어가 보고 싶다. 소리 질러! 아, 미안해요. 제가 한 번의 기회를 했는데 쩔어가 이렇게 돼버렸네요. 히어로. 몬스타엑스의 히어로. 아는 데까지 해.
네. 아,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에 저랑 태영이가 찍은 단편 영화가 공개됩니다. 네. 어, 액션씬이고요. 네. <laughs> 저희 페이지에 올라갈 거니까 봐주시고 실컷 웃으시면 됩니다. 네, 미리 떡밥 깔아놓기 트루티비에도 올라갈 거예요. 트루티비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소심하게 홍보하기. 자, 준비했어요? 준비했나요? 준비. 아, 저희가 어, 공연 다 끝나고 시간이 애매해서 만약에 혹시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요 뒤에서 네, 네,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혹시 그러실 분 계실까봐, 네. 사진 안 찍으시면 그냥 돈 던지고 가셔도 되는데, 네. 네. 그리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태영이가 되게 불쌍하게 그, 그거 있잖아, 그거. 그래, 옷으로. 옷을 벗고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러면 재밌게 보신 분들, 와, 세 명이서 공연 열심히 했네 하시면서, 네, 투박스를 여기다가 막 던져주세요. 네. 저희는 뭐 그렇게 큰 욕심이 없습니다. 한 사람당 만 원씩만 넣어주시면 되니까, 네, 여러분 적당히 <laughs> 넣어주시면. 네. 농담이고, 네, 현금 없으신 분들은 카드에다 비밀번호 적어주시면, 네, 저희가 알아서 저녁에 딱 긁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준비했어요? 아, 좋아. 아, 잘 쉬었다. 갑시다!
Y'all know what it is. Monster, Monster, Monster X is up in X, X, what, what, what? Okay, man, let's go. 하루 종일 널 지켜보면서 발견한 유일한 문제점, yeah. 너를 귀찮게 만드는 가식부린 늑대 같은 남자들 아니야. 내 건데 내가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지, yeah. 널 절대 넌 볼 수 없게 내가 지켜줄게. 넌 너무나 아름다워. 반짝인 바람 마치 공주를 지키는 개 같아. 걱정하지 마, 너만의 남자. I can be your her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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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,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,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, I can be your man.
Oh yeah! I can be your hero. 악당들은 뒤로 나쁜 것들 포대기에 싸맨 다음에 추억이 싫어. 하나같이 다 짐승 같은 보여 동물원에 버려. 전부 말들이 많아 널 가지러 뱉어대는 개소리 월월월월. 만만하게 날 봤다만 벗어먹고 그게 다라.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막 소리 나. 수토도 가끔 입고 가슴에서 빛이 나 빛이 나 우리가 빛이 나 다들 고개를
마지막 경고할게. 화나면 난리 나. 나 무섭게 변해. 누가 널 절대 넌 볼 수 없게 내가 지켜줄게. 너무나 아름다워 난 저기 말아 마치 공주를 지키는 개 같아. 걱정하지 마. 난 말의 남자. I can be your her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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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난 너의 악당들을 모두 하나같이 뱅뱅뱅뱅 하늘을 슈 그냥 막 하늘을 날아다녀 슈퍼맨. 너의 꼬리 위에 매달려 웃음 짓게 만들어 내게 백맨. 널 울게 만드는 그 어떤 악당들 이제는 싹 다 꺼지라 할게요. I can be a hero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 I can be your hero. I can be your man.
앵콜 마이콜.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저희가 시간이 모자르니까 빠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빠르게 저희 개개인 소개 빠르게 합시다. 아, 자, 제 나이는 스무 살보다 아주 조금 많은 스물일곱 살이고요. 양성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 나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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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는 열아홉 살이고요. 이름은 이태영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고 원래 노래랑 랩하는 이름이 두 글자예요. 성이 이름이 네, 박진이라고 합니다. 제가 어제 스트레칭 안 하고 춤추다가 다리 다쳐가지고 지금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요. 근데 원래 못 추는 것도 있는데 열심히 마지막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토요일 즐거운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마지막 곡 뭐 할까요? 뭐 보고 싶어요, 마지막? 불타오르네, 또! 또, 또, 또. 네? 불타오르네. 네, 어떤 거요? 뭐, 뭐, 뭐? 아, 댄싱 퀸. 댄싱 그거 아니에요. 조금 배웠는데, 안 돼요. 자, 불타오르네 갑시다, 그러면. 아, 나 불타오르네. 자, 네, 불타오르네 노래 아시죠? 중간중간에 불타오르네 이거 좀 같이 해주세요. 알겠죠? 자, 연습. Hey! 허리라! 허리라! 헤이, 같이. 헤이! 헤야! 헤야! 어, 여러분 되게 똑같이 따라했네. 헤이! 오케이. 자, 불타오르네 갑시다. 오늘 테스트 할 거예요. 마더. 어, 저기도 불타오르네. 다 같이! 라라라라라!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죄송합니다. 그 유명한 무리수입니다. 자, 준비했어요? 어, 오케이. 불태워라. 와우, 와우, 와우. 아, 나 합시다.
싹 다 불태워라.
같이! 와우, 와우, 와우. 아, 예. 오, 잘생겼어요. 다 같이!
불타오르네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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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시, 그래서 괜찮아! 랄랄라. 같이! 랄랄랄라라.